매일 아침 운동을 하지만 몸은 가벼워지지 않고 어딘가 계속 아픕니다. 왜 그럴까요? 혹시 운동을 열심히만 하고 제대로는 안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새힘 라디오에서는 육십 세 이상 분들이 자주 하는 삼 가지 운동 실수를 바로 잡습니다. 나는 과연 올바른 자세로 운동하고 있을까? 지금 영상 끝까지 함께 보시면서 내 몸을 체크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지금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육십 플러스 분들에게 새 힘을 전합니다. 오늘 영상은 단 한 번의 움직임이 당신의 몸을 바꿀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자세, 벽밀기. 오늘 첫 번째는 벽밀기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집에서도 복지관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어서 가장 인기 있는 동작이죠. 그런데 혹시 이렇게 하고 계신가요? 벽에서 멀리 떨어져 서서 팔을 크게 벌리고 어깨를 힘껏 올려서 밀어내는 자세. 처음엔 힘이 들어가니까 운동 잘 되고 있다 싶지만 사실 그건 가슴이 아니라 어깨가 버티는 것이에요. 그래서 며칠만 지나면 어깨가 뻐근하고 팔이 저려요. 이런 분들 정말 많습니다. 사실 벽밀기의 목적은 근육을 세게 쓰는 게 아니라 정확히 자극하는 것이에요. 벽밀기는 가슴, 팔, 어깨의 밸런스를 되찾아주는 최고의 동작입니다. 하지만 그걸 살리려면 각도 하나, 거리 하나가 중요합니다. 자, 지금 이 순간 화면 보시면서 한번 점검해 볼까요? 벽과의 거리는 팔 길이의 절반 정도, 팔꿈치는 어깨보다 살짝 아래, 약 사십오 도 각도, 허리, 골반, 발끝이 일직선이 되게. 복부에 힘을 살짝 주고 몸을 천천히 낮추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밀어낼 때는 길게 내쉬세요. 처음엔 쉽지 않아요. 하지만 단 십 번만 천천히 반복해 보세요. 어느 순간 팔이 아니라 가슴 중앙이 따뜻하게 열리는 느낌 느껴지시죠? 그게 바로 올바른 벽밀기의 신호입니다.
어깨 통증 없이 상체를 강화하고 싶다면 오늘부터 이 방법으로 바꿔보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벽밀기 올바른 자세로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육십 플러스 분들에게도 새 힘이 됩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세, 의자에서 일어나기. 이번엔 의자에서 일어나기입니다. 아주 단순한 동작 같죠? 하지만 이 동작 하나에 무릎 건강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의자에서 이렇게 일어나시나요? 허리를 곧게 세운 채 무릎을 앞으로 밀면서 꾹 눌러 일어나기. 겉보기엔 멀쩡해 보이지만 이건 무릎이 몸무게의 삼 배 압력을 받는 자세입니다. 그래서 운동했는데도 무릎이 아파요 이런 분들 너무 많습니다. 문제는 운동량이 아니라 방향이에요. 무릎이 아니라 엉덩이에서 힘을 써야 몸이 제대로 일어납니다. 자, 이제 한번 점검해 볼까요? 의자 끝에 앉아 두 발은 어깨 너비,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입니다. 그리고 엉덩이의 힘으로 천천히 밀어 올리세요. 숨을 들이마시며 앉고 내쉬며 일어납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균형과 호흡입니다. 천천히 손들과 함께 움직이면 몸이 알아서 올바른 길을 찾습니다. 혹시 처음엔 불편하셨나요? 괜찮습니다. 그 불편함은 근육이 깨어나는 신호예요. 단 십 회만 해보세요. 허벅지가 살짝 뜨거워지고 무릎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때 느껴지는 안정감, 아, 이게 제대로 된 자세구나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무릎은 이제 쉬고 엉덩이와 허벅지가 여러분을 들어 올립니다. 바로 이 동작 하나가 앞으로의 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의자에서 올바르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육십 플러스 분들의 무릎을 지켜줍니다. 세 번째 자세, 까치발 들기. 이번엔 까치발 들기입니다. 이름 그대로 발뒤꿈치를 들어 올리는 단순한 동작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단순한 동작 하나가 심장 건강과 혈액순환을 바꾸는 열쇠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너무 빠르게 이 동작을 합니다. 톡 들었다가 쿵 내리기. 그 소리, 무릎이 다 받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빨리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빨리가 여러분의 무릎을 늙게 합니다. 지금 멈추고 천천히 해보세요. 그게 진짜 젊어지는 속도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까치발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벽이나 의자에 손을 살짝 대세요. 발뒤꿈치를 천천히 올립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이 초 유지하세요. 그리고 아주 천천히 내려옵니다. 처음엔 느려서 답답할 겁니다. 하지만 그 느림 속에서 근육이 깨어나고 혈액이 움직입니다. 피가 발끝에서 심장으로 올라오는 느낌 느껴지시나요? 그게
바로 젊음의 순환입니다. 하루 십오 회 아침과 저녁으로 반복해보세요. 다리가 가벼워지고 밤에 쥐나는 일도 사라집니다. 걸음의 힘은 종아리에서 시작됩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천천히 까치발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한 문장이 다른 사람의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새힘라디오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운동의 목적은 젊어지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을 스스로 돌볼 수 있는 자유를 지키는 것. 그 자유는 하루 십 분의 바른 자세에서 시작됩니다. 허리 아프다고 무릎이 시리다고 운동을 멈추면 근육은 더 빠르게 사라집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하면 통증은 사라지고 근육은 다시 살아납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다시 시작한다. 그렇게 다짐해 보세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세 가지, 여러분도 하나쯤은 하고 계시죠? 괜찮아요. 오늘부터 고치면 됩니다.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올바른 자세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새힘라디오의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편은 하루 육 분으로 근력 회복하는 루틴입니다. 우리 내일도 새 힘으로 만나요.